일단은 우리 시청하고 계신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형님 거 한번 내용 보겠습니다. 우리 형님께서 다른 서버에서, 전에 있는 서버에서 80리세 8캐릭 다 끝내놓고요. 다 지운 다음 이제 친정으로 돌아왔답니다. 그래서 본캐에 집중하려는데 뇌신 클체 때문에, 이 뇌신 클체가 문제야. 뇌신 클체가, 이놈의 뇌신 클체가 문제입니다. 우리 형님들께서 요즘 고민이 많으세요. 근데 우리 형님께서 뇌신 클체를 고민하고 계신 거야. 뇌신 리세 해보면서 넘어가야 될지 아니면 본캐 집중해서 다일 남아야 할지 알려주세요. 또 무기를 바꿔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 중이시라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 형님 거 한번 일단 장비부터 볼까요? 장비? 근데 나 다일이 근데 장비 보기 앞서서 이거 다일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순간이동하잖아. 순간이동하듯이 움직이잖아. 나 이거 보고 있으면 좀 멀미나더라고 형님들. 이거 막 확 없어지는 거. 근데 뇌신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은데 솔직히 멀미나. 그래서 형님 일단은 경손실이 죄송하지만 제가 마을로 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로 가서 집중이 안 되니까 죄송해요. 저번에 제가 영상 올리는데 이 채팅창이 이쪽에 있으니까 장비가 안 보이더라고요, 잘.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좀 불편하셨을 것 같아. 그래도 저도 볼 때도 불편했거든요. 장비 볼 때는 이거 채팅창을 조금 이쪽으로 가운데로 옮겨놓고 보도록 할게요. 이제 장비 먼저 보겠습니다. 에카 세트가 두 개예요. 에카 세트가 두 개고, 근데 축복받은 에카가 각인으로 두 개가 있어. 5짜리 각인 두 개입니다, 형님. 그리고 기사단이 두 개야. 이렇게 있습니다. 야, 에카세 각인은 또 오랜만에 본다. 그리고 무짜리, 9짜리 흑강화예요. 흑강화. 흑강화 또 가짜리 가지고 계시고. 죄송합니다. 무기를 빼버렸네요. 자, 가져가고 싶었어요, 솔직히. 죄송합니다. 각인이지만. 그리고 보면은 7짜리 완력 각반에 8짜리 마마, 그리고 5짜리 사냥꾼 이장, 7짜리 정상의 티셔츠, 7짜리 성자의 경갑, 5짜리 축복받은 고대의 투사가더, 8마방 착용하고 계시고요. 7짜리 검기, 그리고 축복받은 7짜리 룸티스 불기 이렇게 착용하고 계시네요. 이어서 보겠습니다. 벨트가 어둠의 벨트야. 다크엘프가 착용할 수 있는 어둠의 벨트입니다. 덱스랑 마방이 올라가는. 그리고 헬바인 족스의 5짜리, 헬바인 족스 강짜리네요. 6짜리 성장의 반지에다가 5짜리 축복받은 성장의 반지, 5짜리 기사단 반지에다가 6짜리 글루딘 반지, 그리고 5짜리 방어 팔찌, 백금 팔찌, 5짜리 축복받은 성장의 팔찌에다가 4 힘눈, 3 분노의 룬, 축복받은 6짜리 수호인장, 축복받은 5짜리 회복의 인장, 5짜리 지룡의 수정, 4짜리 힘의 카탈리스 이렇게 가지고 계신데, 일단 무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다일로 남아있는 나는 가정하에 무기를 굳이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전설 무기가 바뀌면은 좀 더 사냥이 좋아지긴 하겠죠. 그렇지만은 형님, 이 흑왕화가 지금 9짜리고 각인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걸 먼저 활용하셔도 괜찮고요. 또 흑왕화가 무기가 좋은 겁니다. 정해진 확률로 추가 데미지 10%가 붙는 정말 좋은 무기이기 때문에 사실 이대로 사용하셔도 무방해요. 근데 형님께서 굳이 무기를 바꾸겠다면은 저라면 솔직히 말하면요, 팔찌, 벨트, 여기 족쇄를 좀 바꿔라. 강화된 걸로 바꾸던가 완력에 어디 갔어? 벨트 완력의 팔찌 하나 바꾸고 완력의 벨트로 바꿔라. 완력의 벨트로 완력의 팔찌로. 차라리 이걸 바꾸는 게 더 스펙을 많이 될 거예요. 정말 구흑왕화는 사냥용에선 최고입니다. 우리 신호형께서도 저랑 똑같은 말씀 해주시는데 왕화가 사냥용에선 최고예요. 그리고 차라리 다른 걸 바꾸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반지도 좀 나중에 기회에 바꾸는 게 나아요. 그럴 거면은 우리 동률형님 이 왕화를 바꿀 바에는 자, 벨트, 반지, 팔찌를 바꾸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저렴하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방향으로 저는 추천드릴게요. 형님이 무기를 바꾼다고 하면 나는 어쩔 수 없지만은 제 입장에서는 차라리 이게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형님께서 뇌신으로 클체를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된다고 하시는데 일단은 형님께서 신화 변신입니다. 어떤 클래스를 가도 재밌게 할 수 있는 신화 변신이고요. 그리고 전설 같은 경우는 또 채팅창을 사고 옮길게요. 응? 전설 같은 경우는 13개를 가지고 있어요. 또 신화가 각성까지 되어 있는 정말 정말 또 좋은 캐릭이에요. 또 말씀하신 우리 신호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또 망토를 뱀망으로 바꾼 게 좋죠. 맞아요. 이것도 맞는 말씀이야. 제가 이것도 빠뜨렸는데 무기는 이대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다크엘프로 리세한다고 해도 이대로 사용해서도 무방해요. 그렇기 때문에 망토까지 해서 추가적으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말씀드리고, 내가 이거 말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저 이거 솔직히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젓가락 짝도 안 맞아도 짝만 안 맞아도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에카셋으로 그냥 다 쳤으면 좋겠어요. 저 짝만 안 맞은 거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개인 의견이에요, 형님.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자, 또 마법 인형 볼게요. 마법 인형도요, 전설도 6개나 있으세요. 너무 좋아. 베이스가 잘 돼 있어. 영웅은 수도 25개야. 너무 캐릭 괜찮은데? 그리고 전설도 나그바스 지팡이 너무 좋지. 근데 뭔데 SP까지 올라가는 내가 어떤 캐릭을 리세하고 싶다. 뭐 당연히 형님께 어울리는 근거리 캐릭으로 리세를 해야 되겠지만 다크엘프로 계속 리세마라를 하셔야겠지만은 내가 조금 지루하고 심심할 수도 있잖아. 아, 너무 맨날 다일로만 하다니까. 아, 맨날 밥만 먹다 보니까 콩밥도 먹고 싶다. 어차피 똑같은 밥인데 콩 좀 들어간 거 먹고 싶은데 할 때 한번 총사를 해보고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정도로 하셔도 됩니다. 또 우리 동률형께서 무과금으로 하시는데 그러면 형님 그럴수록 더 클체는 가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일단 스킬을 한번 볼까? 만약에 클체를 들어갔을 때 또 얼마나 바꾸고 가야 되는지 봐야 되는데, 와, 보십시오. 일단 갈 때 벌써 5전수를 다 밀고 가야 돼. 그러면 이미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 아직까지 아쉽게도 신화 스킬은 없지만은 야, 5개 5개만 해도 이게 돈이 얼마야. 우리 형님 무과금으로 하실 거면요, 클체 가실 필요 없어요.
지금 섀도우 블라인드 없는데 사실 섀도우 블라인드 필요 없어요. 이미 사냥 스킬 다 가지고 계시고요. 5전설에도 솔직히 필요한 사냥 스킬 다 가지고 계십니다. 이미 이거 있으면 형님 필요가 없어요. 사실 다크엘프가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다크엘프, 다크엘프 너무 구린데? 다크엘프 와 무슨 저게 캐릭이냐? 라고 말하시는 형님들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형님께서는 뇌신 클체를 가고 싶은 마음도 없지 않아 있으시겠죠. 왜? 지금 주위에서 다 뇌신 좋을 거다, 뇌신 좋을 거다, 와 뇌신 진짜 개사기로 나올 거다, 뇌신은 넘사 캐릭이 될 거다, 뇌신이 모든 걸 점령할 거다, 다 그런 말씀 하시니까 이 귀가 팔랑팔랑 안 걸릴 수가 없어. 솔직히 저도 굉장히 팔랑기거든요. 저는 또 귀까지 엄청 잘 접혀요. 완전 팔랑귀예요. 쫙쫙 접히는데 저도 지금 엄청 귀가 팔랑팔랑 거리는데 우리 형님들은 또 얼마나 팔랑팔랑 걸리시겠어. 그러니까 조금 고민 한번 해보시는 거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은 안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우리 형님께서는 또 변신합성에 신화 또 있어. 신화가 있어. 5월 19일날 얼마 안 됐어요. 이 새벽 1시에 얼마나 감수성이 풍부한 시간에 하셨겠어. 딱 새벽 1시 47분. 막 담배를 피실까? 담배를 피실지 안 피실지 모르겠는데, 아, 이럴 거 아니야. 아, 합성을 할까? 아, 오늘 뜰 것 같은데? 아, 합성을 하자. 응? 전설 재물 1시 47분에 전설 재물 일단 하나 주고, 그 다음에 1시 48분에 이제 가자. 담배 피고 와서 탁 가자. 눌렀어. 눌러놓고 또 바로 못 눌렀을 거야. 못 누르고, 야, 담배 한 대 또 피고 오자. 그래갖고 밖에 나가서 담배 한 대 딱 피고 와. 피고 와. 탁 피고 와서 이제 카드를 눌러보는 거지. 이러면서 쫄면서 막 탁 눌렀겠지. 하고. 근데 아쉽게도 안 떴지만은 이번에 꼭 뜨시기를 한번 기대해볼까요? 기대해보겠습니다. 또 우리 형님께서 사이아도 풀문양이셔. 너무 잘해주셔서 우리 박수 한번 드립시다. 게임 재밌게 하고 계신 거야. 한 달에 몇만 원씩만 쓰신대. 한 2, 3만 원씩만 쓰신다고 하는데 한 달에 2, 3만 원. 아마 그것도 리세하느라고 명코 사시느라고 쓰시는 것 같은데 형님 재밌게 게임 잘하고 있으면 그거 됩니다. 굳이 뇌신이 문제입니다. 지금 뇌신이 하도 말이 많아서 뇌신으로 넘어갈 필요 없고요. 그냥 형님께서 즐겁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얼마에 사신 건 아닌 것 같고요. 꾸준히 하신 것 같아요. 옛날 지금 다른 서버 가서 리세마라 계속 하시다가 고향 서버로 다시 돌아오셨다고 한 거 보니까 지금 형님께서 꾸준히 몇 년 동안 계속 키운 계정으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리세마라가 왜 굉장히 오랫동안 하시고 넘어오셨기 때문에 고향 서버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수호성도 뭐 이 정도면 중립 입장에서는 뭐 평범하게 지나가고 있고, 앞으로 근데 형님 수호성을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호성을 조금 더 신경을 쓰셔서 조금 스펙을 올리시면 형님은 굉장히 아직 스펙이 올라갈 게 많습니다. 그리고 수호석이 조금 모으기 힘들다 하시면은 형님 어차피 아까 그 신화랑 전설 도전하신 거 보니까 새벽까지 잠 안 자고 오랫동안 잘 계시더만요. 아주 그 정신이 젊으신 분이시는데 12시까지 좀 기다렸다가 그림자 신전 아침 8시까지 돌 수 있게 좀 세팅하면은 매일 수호석을 못 먹는 날도 있겠지만 한두 개 또 먹는 날도 있을 거예요. 뭐 한두 달 돌다 보면 또 30개씩 40개씩 쌓일 테니까 그때마다 수호석 한 번씩 모아서 도전하시면은 형님은 아직도 spec up 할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다일 하시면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형님께서 요즘 매일 돌리는데 요즘 부적 안 준다고요? 저만 느낀 게 아니었거든요. 저도 안 줍니다. 점점 안 주는 것 같아. 어디 사냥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안 줘. 우리 형님께서 좀 고민하신 건 알 것 같아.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은데, 이게 변화를 주고 싶은데, 왜냐하면 리세마라를 너무 오래 하고 하다 보니까 아마 다크엘프로 또 굉장히 많이 오래 하셨을 것 같아요. 다크엘프가 리부트 되고 나서는 좀 고민을 많이 하신 거는 알겠지만 그래도 변화보다는 현재를 지키는 것도 어떻게 보면 형님에게 앞으로의 방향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형님의 지갑을 지키지 않을까. 그리고 아직은 형님은 아직 spec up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좀 더 이 자리에서 자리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결정은 형님이 하시지만 형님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또 좋은 캐릭 보여주셔서 저 믿고 맡겨주셔서 한번 맡기고 맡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